이게 이제 지투지바이오는 이날 이제 추천해 이날 상한가가 이거는 뭐 어마어마한 수익인데 이 한 6%에 추천했다 6, 7% 추천해 가지고 단기적으로 이건 수익이 무조건 나온다. 이 상한가가 해도 상한가 풀렸습니다만은 그래도 뭐 20%대 뭐 엄청난 24%, 24.52%네요. 종가가 엄청나게 수익을 내드렸고, 그러고 나서 이제 계속해서 진행이 되는데 overhang 이슈가 좀 있어요. 이게 이제 그 아무래도 이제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는 이제 일정 시간 이제 그 시간이 지나면은 이제 보호예수가 해제되는데, 이 회사 같은 경우도 8월 14일 날 상장이 됐기 때문에 오늘로 이제 1개월이 9월 15일 아닙니까? 그래서 주말 지나서 오늘 이제 전체 발행 주식의 39.2%의 210만 주가 이제 물량이 나오는 자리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시큼해 가지고 이제 주가 장 초반에 밀립니다만은 전혀 걱정할 거 없다. 왜냐하면 주가라는 것이 기본적으로 이제 보호예수 물량, 이 물량이 이제 다 털리고 그런 거 아닙니다. 그 중에서 일부 조금 물량이 나올 수 있어도 실질적인 그 물량 부담이 그렇게 크다라고 보시면 안 돼요. 그리고 이제 워낙에 뭐 알다시피 비만약이 지금 품귀 현상에 들어가면서 말이죠. 지투지바이오는 저번에 이제 베링거와 공동 개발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 비만 치료제와 연관해서는 지속적인 관심이 나는 필요하다고 보는 사람이고, 이게 이제 지투지바이오 같은 경우 국제과제로 해가지고 약효 지속성 주사제 그 약물 전달 플랫폼, 요거 이제 지금 이제 매일 먹는 복용해야 되는 이 부분을 한 달에 한 번만 주사 맞고 이게 가능하냐, 요거 지금 뭐 국제과제로 해가지고 진행된다고 해서 요 당시에 이제 추천 이후에 급등했던 거 아닙니까? 그리고 요 구간이 어디 가버린 게 아니란 말입니다. 그리고 기본적으로 1월 달에 베링거 인겔하임이죠. 거기하고 이제 요 장기 지속형 주사제 채용 계약 체결하지 않았습니까? 그래서 8월 달에 이제 추가 계약을 또 성사시키고 했기 때문에 이건 뭐 계속해서 이 수혜가 기대가 되고 있는 상태에서 여기서 뭐 고점 찍고 빠진다, 이것은 말이 안 된다. 그래서 일단 여기서 지금 장이 막 시작됐지 않습니까? 그래서 거래량이 좀 터지죠. overhang 이슈가 있었으니까. 근데 이제 이게 5일선을 여기서 다시 깨버리면 안 돼. 그래서 5일선 지지선 잡아놓고, 여러분들 올라올 때 지금 18만원인데 요 20만원이 한 요 정도 있을 거 아닙니까? 20만원이 이제 저번에 이제 제가 목표를 20만원 잡아드렸잖아요. 그러니까 20만원 안착 여부를 좀 체크를 해줘야 돼요. 안착 여부에 따라서 이제 보이냐 아니냐 이렇게 잡아주고, 뭐 안착하면은 이제 시세대로 그대로 5일선 안 깨면은 가지고 가는 것이죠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그렇게 잡거나 아니면 이보다도 더 많은 거래, 이날보다 제가 추천해가지고 이제 급등했던 이날보다 더 많은 거래량들이 이제 터져가면서 주가 이제 못 가고 빌빌 돼 버리면 이제 그때 팔든지, 기본적으로 이제 5일선 지지를 받으면서 이렇게 막 이게 뭐 초급등 해가지고 뭐 연속해서 이렇게 뭐 장대 한번 가는 스타일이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5일선 지지 잡아놓고 여러분들이 20만원 돌파 이후에 안착하면은 가지고 있고, 그 다음에 5일선 안 깨면 끝까지 가지고 있는다. 이런 이제 기본 맥락을 갖고서 여러분들이 접근하면 된다 이 말이죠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수익 축하드리고 계속 수익을 만끽해야 될 종목이 지투지바이오가 되는 것입니다. 뭐 이런 overhang 이슈가 나왔다 하더라도 별로 겁먹을 거 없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기 위해서 방송을 드렸습니다. 자, 이런 종목을 이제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천재투자TV 구독 좋아요는 해야 되는 것이고, 당연히 천재투자TV에서 만든 오르고라는 채팅앱을 잘 활용해 주시면 이런 종목들은 언제든지 또 잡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? 아니, 이 오르고 채팅앱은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장중에 실시간 무료로 급등주를 직접 전문가들이 골라서 매수 매도가를 다 찍어주면서 수익을 챙겨주는 것이에요. 그것도 제야에서 제일 잘한다는 전문가들이 싹 모여있는데 주식 22명 코인 2명, 그게 100% 무료로 해요. 그러니까 이것은 뭐 논하는 거죠. 개인 투자자들 완전히 여기 와서 이제 대박이 터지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 여러분들도 오르고 채팅에 다른 정보는 이제 이용을 못 합니다. 오르고에 한번 입장이 하면. 그래서 오르고를 이용하셔 가지고 돈을 버셔야 되는 것이고, 플레이스토어에서 오르고라고 이제 한글로 검색을 해보면 오르고 ATM스탁 전문가 채팅앱이라고 딱 나올 겁니다. 바로 요걸 설치를 누르면 이제 다운로드가 되지 않습니까? 그리고 간단하게 이제 무료 회원 가입해서 아이디 비번 만들어서 로그인 할 거 아니냐고. 그리고 이제 공개 채팅 탭을 눌러보면 24명, 아까 24명이 전문가라 했잖아요. 24명 각각 전문가들은 무료방에 이게 다 있단 말이에요. 여러분들 빠짐없이 전부 다 입장이 됩니다. 그리고 전문가 사진 눌러보면 전문가 투자 성향도 나와 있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하고 매칭이 잘 되는 전문가 중심으로 해서 쭉 입장을 해 나가면 되는 것이고, 아니면 전체적으로 다 입장해 가지고 아, 이 전문가는 나하고 투자 성향이 너무 틀리다 그러면 이제 빠져나와서 압축을 해서 여러분들은 이제 쭉 이용하면 되는 것인데, 이용하다 보니까 이제 좀 엄청 잘하는 전문가 나하고 이제 투자 성향도 비슷하고 종목도 비슷하고 보는 눈도 비슷하고 쉽게 따라할 수 있겠다. 그러면 그 다음에 따라하면 되는 거예요. 아주 뭐 수익을 걱정하지 말고 얼마 날 것인가 여부를 이제 고민하면 되는 것이죠. 사실 고민할 것도 없어요. 전부 다 무료인데 여러분들 손해볼 일 하나도 없는데 안 들어오는 것 자체가 좀 이상한 거죠. 그러니까 지금 별도 광고가 없어도 엄청나게 사람들이 입장이 되는 겁니다. 여러분들도 빠르게 오르고 채팅에 입장하셔가지고 대박 기회를 잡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지금 얘기한 사이에 뭐 지투지바이오 봐봐. 아까 뭐 2% 제가 이제 방송 준비할 때는 이제 이게 조금 음봉으로 살짝 빠져있는데 이제 올라와가지고 내가 얘기하면 다 올라가는 겁니다. 천재투자TV도 구독, 좋아요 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지주사들이 대부분.